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거래소에 불공정한 이점을 제공하기 위해 거래에 특화된 최초의 섹터별 레이어 원 블록체인 세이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세이의 세이 세이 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프라임 토큰으로 alt 시즌을 준비하세요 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는 특히 알트코인의 경우 포물선 단계가 될 것으로 예측하는 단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 년 말에 상황과 유사하게 최근 최고점에 도달함에 따라 이제 알트코인이 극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다가오는 alt 시즌은 비트코인 최고치 이후 알트코인에 일어났던 지연되었지만 강력한 랠리를 상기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제 특정 알트코인이 관심을 끌기 시작했으므로 시장 관찰자들은 아마도 alt 시즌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출발점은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있는 최고의 토큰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세이, 탈중앙화 거래의 혁명을 일으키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시작된 세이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빠르게 명성을 얻었으며 목표는 블록체인 기술로 거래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시장에 출시된 지 이틀 만에 거의 십구억 달러 상당의 세이가 거래되어 세이가 어떻게 즉각적인 영향과 잠재력을 갖고 있는지 보여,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과 연결되면서 더욱 중요해졌으며 이는 세이가 강력하고 효과적인 거래 장소가 되는데 진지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이 가치 이야기는 처음부터 흥미로웠으며 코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초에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이 최고점은 사람들이 분산 방식으로 거래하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좋아하면서 이 암호화폐가 얼마나 빨리 성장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현재 세이의 가격은 단위당 약 영 점 육오팔오 달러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가격에 대한 예측에 따르면 조만간 일 점 육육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세이의 기술에 대한 믿음과 앞으로 암호화폐 세계에서의 그 위치를 보여줍니다. 세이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격 예측은 이 점 삼이 달러까지 올라가고 일부 추정에서는 칠 점 칠칠 달러의 가격을 제안하는 이천삼십 년에 대한 더욱 희망적인 장기 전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 속, 예측은 속도, 낮은 거래 비용 및 원활한 거래 경험에 중점을 두고 분산형 거래소의 세계를 재정의할 수 있는 세이 잠재력에 대한 믿음이 커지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세이의 개요입니다. 세이는 오픈소스 layer one 블록체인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세이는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디지털 자산 거래에 특화된 오픈소스 layer one 블록체인입니다. 세이는 appchain과 layer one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목표하며 다음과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즈와즘과 아이비씨를 활용해 다양한 디앱들이 onboarding하기 편하며 상호작용에 편리합니다. 자체 오더 매칭 엔진을 사용해 세이의 디파이들이 하나의 order book을 공유하여 유동성 측면에서 장점을 가집니다. Optimistic 블록 생성 방법을 사용하여 처리량 및 지연율을 대폭 개선합니다. 세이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 바이낸스, 이 위에 업비트, 삼 위에 코인베이스, 사 위에 바이비트, 오 위에 게이트아이오, 육 위에 크라켄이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세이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세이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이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육백칠십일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에 세이 육십삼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칠십일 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 기사이고요. 알트레이어, 세이랩스와 파트너십, 오피스택 rollup 플랫폼 알트레이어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 세이랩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알트레이어는 restaking rollup을 세이랩스가 자체 구축한 layer two framework 패러, 패럴렐 스택에 적용하는 것을 지원한다는 설명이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세이의 세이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세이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